나오세요. 이야, 저기가 석촌호수고 여기가 롯데월드야.
아빠, 여기 맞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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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어. 밑에, 맨 밑에 일 층. 오케이. 자, 미미 여기 서.
어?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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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서봐. 우와! 이야, 빨리 가지?
응.
이야. 어.
twenty-first floor.
어?
Going down.
이야.
뭐 먹었어?
어? 어서오세요.
아, 저기 아파트 많이 있네.
응? 좋지?
아파트가 많이 있네.
아파트가 많지? 여기 잠실이라는데요.
너무 애매해.
어, 좋아?
몰라.
어. 다음에 오면 또 여기 자자. 알았죠, 아가씨? 응? 이니 그래요?
fourteenth floor.
어?
Going down.
이니 그래 좀 해주세요. 슈, 슈.
tenth floor. Going down.
어? 이야. 예, 롯데월드에 들어왔습니다. 야, 야.
와!
저기 봐, 미미야, 저기 봐. 미미 잘 탄다고? 진짜야? 아니, 아니야, 지금 이거는. 자, 가자.
뭐, 뭐. 어, 바이킹, 바이킹. 바이킹.
자, 그럼 이제부터 우리들의 귀염둥이 롯데놀이와 함께 롯데월드 어드벤처와 호수공원 매직아일랜드의 구석구석에 숨겨져 있는 신비와 모험, 마법과 환상의 세계를 마음껏 즐기시면서.
엄청나게 기다립니다. 바이킹. 아이고, 우리 미미 기다린다고 욕보네. 언제 타겠노? 어? 미미야! 미미! 아니, 이거를 지금 미미가 탄다는 건데, 난 안 타, 난 안 타. 내가 왜 타? 혜수야, 내가 왜 타니? 안 그래도 가슴 졸이는데, 이것까지 타가 가슴 졸이 뭐. 아이고, 안 그래도 약해진 심장 문제 생긴다. 나는 막 촬영만 하고 안 탈란다. 미미야, 너 봤지, 금방. 와! 하는 거. 할 수 있어? 정말? You can do it? 더워, 더워, 머리 묶어, 그렇지. 아유, 잘하네. 한번 보자. 한번 보자. 아이고, 이뻐. 한번 봐요. 한번 봐요.
아니, 얘기해봐. 방금 뭐라 그랬어?
Надаа ямар пэти байна.
그게 무슨 소리야? 어? 아니, 뒤,
Монгол хүмүүс орчуулаад өгөөрэй.
아니, 뒤에 있는 언니들 공구 년생 미미보다 두 살이 많은데.
Би тэгээ надаа ямар пэти байна.
알았다, 알았다. 이 롯데월드가 해수야, 이 머리를 잘 썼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제 실내니까 이거 한번 봐봐. 어? 야, 이거 돌박들이 아니네, 그죠? 이 머리를 잘 썼어. 이거 완전 전천후인데? 뭐? 뭐라고?
없다.
뭐, 뭐라고? 아, <laughs> 관계없다고, 몽골 말이. 아이고, 참. 아, 미미가 탔습니다. 바이킹 탔어요. 안 무서워? 안 무서워요? 오, 안 무서워? 나 무서운데. 몇 학년? 오 학년, 오 학년. 어우, 지금 바이킹을 타고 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미미야, 괜찮아. 내가 문제가 있다. 내가 왜 타야 되니? 어?
네, 모든 탑승 완료되었으므로 출발 전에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희 해적선은 손님 여러분들의 안전한 탑승을 위해서 운행 중 휴대폰을 포함한 모든 전자기기 사용을 엄격하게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운행 중 사진 촬영, 동영상 촬영 모두 모두 제한하고 있으며 네, 손에 들고 계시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휴대폰은 지금 바로 넣어주시고요. 운행 끝까지 절대 절대 꺼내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출발하면 오케이.
네, 운행 중 휴대폰 손에 들고 계실 경우 강한 바람에 날아가 밑에 계신 손님 맞고 정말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네, 운행 끝까지 절대 절대 꺼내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어.
네, 운행 중 휴대폰 사용하실 경우 저희 해적선은 안전상의 이유로 그 즉시 운행을 중단할 수 있다는 점, 네, 이 점 꼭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또한 저희 해적선 실내이기 때문에 혹시 레버 사이에 다리나 소지품이 껴서 불편하신 손님 계실까요?
카트.
없으시다면 레버 고정 시작합니다. 일 번 완료, 이 번 완료, 삼 번 완료. 네, 휴대폰 넣어주세요. 네, 휴대폰 넣어주세요.
응, 오케이.
네, 오 번 완료, 육 번 완료, 칠 번, 팔 번 완료. 네, 구 번 완료, 십 번 완료, 십일 번 완료, 십이 번 완료, 십삼 번 마지막, 십사 번까지 모든 레버 확인 완료.
미미야, 파이팅!
역시 지금이라도 하차 원하시거나 안전레버 이상, 안전레버 이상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손님 계신다면 손들어서 알려주세요. 하차하시는 거예요?
응. 내려.
네, 하차 원하시는 손님 계신 관계로 안전레버 올라갑니다.
나 안 돼, 무서워.
두 손 고개 들어주세요.
나 무서워. 어, 안 되지. 아, 삼, 요 삼촌들 있잖아, 요 오빠.
네, 레버 다시 한번 내려주세요. 안전레버 고정 시작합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완료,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완료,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마지막 십사 번까지 모든 레버 확인 완료.
스위벨 정선을 이용하시는
네, 출구 쪽으로 내려가 주셔야 출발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 손님 내려가 주셔야 저희 제품 출발합니다.
어, 아니야, 이거 좀 찍어야 돼.
육십오 세
네, 내려가 주셔야 저희 유적선이 출발.
어, 어, 어.
자리에 상관없이 바로 탑승을 원하시는 손님께서는 차선을 도와주시면 탑승을 도와드리겠습니다. 후에는 안전레버 당기지 마시고 자리에 앉아서 잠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불편한 점도 없습니다. 가지고 오신 소지품은
난리 난다! 미미가 탄 바이킹이. 이야, 하늘 비행기, 하늘, 하늘 배가 지금. 나는 촬영을 위해서 내렸습니다. 아니, 이런 스릴을 또 느끼기를 좋아하네. 내가 뉴질랜드에서 번지점프 한 거하고 같은 스릴을 지금 느끼네. 아, 딱 끝났네. 뭐 금방 끝나네. 아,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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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거 아, 안 하는데 눈물이 나왔어.
어때, 어때? 눈물이 나왔어? 타보니까 어때? 재밌어? 재밌어, 재미없어?
뭐야?
무서우면 그 다음 거 안 타고.
나 그다음
그 다음 거? 오케이.
맞아.
가자, 오케이. 자, 최고? 아니야? 최고였어? 오케이. 아, 우리 미미 아이스크림 사줄게. 일주일 아닌데 아빠가 잘 탔기 때문에 아이스크림 사주는 거야. 오케이? 자, 어떤 아이스크림? 컵에 있는 거 아빠하고 같이 먹을까? 아니면 이거 먹을래? 오케이.
자, 언니야, 이거 하나 주세요. 자, 포도. 포도하고, 민트 없나, 민트? 민트 없나? 포도. 음, 그러면 나는 메론.
메론이랑 포도요?
예.
팔천 원 결제해드릴게요.
예. 아, 이쁘네.
고마워.
어? 어, thank you.
음.
Thank you. 맛있어. 아유. 예, 예, 감사합니다. 아빠는 메론, 미미는 포도.